네, 안녕하세요. 조영빈 강사입니다. 제 소개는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스폰서 광고에 대한 내용이고요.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광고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고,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를 활용을 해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광고를 만들어내는 매뉴얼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폰서 광고라는 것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스폰서 광고 같은 경우에는 ROAS라고 하죠. Return on Ad Spend라고 하는 ROAS가 가장 잘 나오는 광고 플랫폼, 광고 방법이라고 가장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ROAS가 가장 많이 나오는 광고로서 스폰서 광고를 가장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요 ROAS가 잘 나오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사이트에 픽셀이라는 거를 좀 넣어 주셔야 되고, retargeting이라는 것도 배우셔야 되고, 다양한 광고 노하우 같은 것들을 배워야 되는데, 오늘은 그 노하우에 대한 내용보다는 광고를 설정하는 기본 방법, 노하우, 매뉴얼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폰서 광고가 어떻게 생겼는지 좀 설명해 드릴게요. 스폰서 광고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을 하다 보면 이제 피드를 밑으로 내린다거나 이 스토리를 옆으로 넘긴다거나 릴스를 밑으로 내린다거나 하다 보면 중간에 요 아이디 밑에 sponsored라고 써있는 것들이 있어요. 요걸 이제 광고 게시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에 비용을 지불을 하고 광고 배너를 노출을 시키는 거를 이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라고 하고요. 광고 게시물들은 다 sponsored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 하단 부분에 sponsored 단어가 노출이 되고, 우리가 만든 광고 역시 sponsored 단어가 노출이 됩니다. 어떤 캠페인을 활용하느냐에 따라 광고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스폰서 광고를 공부를 할 때는 가장 먼저 이 캠페인에 대한 공부를 우선적으로 해주셔야 한다라는 걸 강조를 드리고요. 샌드위치 로직이라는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샌드위치 로직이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이 나타나면 모든 게시물을 다 소비하지 않잖아요. 재밌는 것만 골라서 본단 말이죠. 근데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은 사실 우리가 어떤 게시물을 소비할지 어느 정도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악할 가능성이 높은 게시물을 여기 스폰서 광고 위, 아래에 넣어서 빵처럼 만들어주는 거를 샌드위치 로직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햄이나 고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 광고를 햄이나 고기처럼 맛있어 보이게 만들어서 조금이라도 더 여기에 체류 시간이 더 많이 머물 수 있도록 해주는 거를 샌드위치 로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call to action 버튼 있죠. CTA 버튼이라고 해서 call to action 버튼이 있습니다. 뭐 더 알아보기, 문의하기 등의 call to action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내가 설정한 링크를 통해서 링크로 넘어가게 되는 우리 사이트라든지 뭐 블로그라든지 뭐 잠재 고객 확보 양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네이버 지도라든지 이런 걸로 넘어가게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clears throat> 광고 소재 비율은 1.91대 1의 직사각형부터 4대 5의 버티컬 사이즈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4대 5 사이즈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왜냐면 이게 길수록 시선을 많이 사로잡잖아요. 요거 이 4대 5 같은 경우에는 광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만들던 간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는 무조건 4대 5 사이즈로 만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가 가장 길어 보이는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시선을 많이 사로잡습니다. 시선을 많이 사로잡는다라는 거는 사람들의 관심도를 그만큼 많이 사로잡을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그리고 광고는 기본적으로 비공개 게시물로 광고가 나타납니다. 광고 관리자를 통해서 만든 게시물 같은 경우에는 내 피드에 기록이 남지 않아요. 만약에 내 피드에 기록이 남는 형태로 게시물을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을 올리고 나서 기존 게시물 활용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기존 게시물 활용 버튼을 눌러서 광고를 집행을 해주셔야 내 피드에 그 광고의 기록이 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광고 설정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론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직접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로 들어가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Ad Manager 사이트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생긴 광고 관리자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광고 관리자 화면에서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만들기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캠페인을 선택하는 창이 나와요. 캠페인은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광고의 목표를 설정하는 영역입니다. 내가 광고를 통해서 이 돈을 왜 쓰는가, 내가 광고를 설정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거 설정하는 영역인데 지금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화면에서는 크게 인지도, 트래픽, 참여, 잠재 고객, 앱 홍보, 판매 이렇게 나눠주고 있어요. 여기서 또 여러 가지로 나뉘긴 합니다만 가장 첫 단계는 요 6가지 중에 한 가지를 고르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즘 광고를 만들 때는 A/B 테스트는 요즘은 잘 안 해요. 요즘은 잘 안 하고 광고 컨텐츠를 여러 개를 만들면 알아서 페이스북에 A/B 테스트를 해서 가장 반응이 좋은 소재를 노출시켜주기 때문에 A/B 테스트를 굳이 따로 설정을 하진 않고요.
대신에 어드밴티지 캠페인 예산이라고 CBO 설정을 합니다. Campaign Budget Optimization이라고 해서 캠페인 예산 최적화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산 최적화는 총 두 개가 있어요. 캠페인 예산 최적화가 있고 그다음에 광고 세트 예산 최적화가 있는데, 캠페인에서 예산 설정을 해서 여러 개의 광고 세트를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CBO 설정, Campaign Budget Optimization 설정을 해주는 거고, 네, 광고 세트에서 여러 개의 광고 콘텐츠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ABO 설정, Ad Set Budget Optimization, 광고 세트 예산 최적화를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그 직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끔 이제 페이스북 직원분들이랑 전화 통화할 기회가 좀 있거든요. 광고를 하다 보면 페이스북 직원분들은 요 Campaign Budget Optimization 설정을 많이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산 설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눌러보시면 총 예산이라는 게 있고 일일 예산이라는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총 예산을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캠페인 설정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광고 세트 설정이 나오게 됩니다. 광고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성과 목표 설정하는 게 있고 청구 기준 설정이 있는데 이 두 개가 되게 중요해요. 이 두 개가 되게 중요합니다. 성과 목표 설정 같은 경우에는 광고의 방향성을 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청구 기준 같은 경우에는 비용 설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성과 목표 설정 같은 경우에는 광고가 어떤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를 설정하는 영역이고요. 청구 기준 설정 같은 경우에는 광고가 이렇게 될 때마다 내가 비용을 낼 거야 라는 걸 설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돈이랑 관련이 굉장히 깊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광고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 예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나믹 크리에이티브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DCA 설정이라고 하는데 Dynamic Creative Ad라고 합니다. 다이나믹 크리에이티브 설정이라고 해서 뭐 하나의 컨텐츠에 여러 개의 문구를 넣고 뭐 이제 비교를 자동으로 해주는 거를 뭐 말하는 건데, 사실 요즘은 뭐 거의 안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은 거의 잘 안 쓰고, 요즘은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하나하나의 컨텐츠를 비교하는 게 요즘의 광고 트렌드고, 옛날에는 뭐 하나의 세트에서 하나의 크리에이티브에서 DCA 설정을 해서 거기서 이제 비교 데이터를 보는 식으로 많이 운영을 했었는데 요즘은 잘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예산 설정 같은 경우에는, 예산이랑 일정 설정 같은 경우에는 언제 광고를 시작을 해서 언제 광고를 끌 건가, 요거를 이제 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총 예산 설정을 했으니까 총 예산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쓸 거다, 요걸 설정하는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광고 세트 밑에 내려가면 타겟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하죠. 이게 이제 광고의 타겟팅 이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광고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초보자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타겟팅. 타겟팅은 크게 맞춤 타겟이라는 게 있고 상세 타겟이라는 게 있고 retargeting이라는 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기본적으로 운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언어 설정은 무조건 한국어 설정을 해주셔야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언어 설정이 한국어로 되어 있는 분들한테 광고 노출이 됩니다. 이제 간혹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하다 보면 외국인들한테 머신러닝이 굴러가서 외국인들한테 광고 노출이 많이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를 좀 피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한국어 설정을 꼭 해주셔야 하고요. 네, 맞춤 타겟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따 뒷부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 상세 타겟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치, 뭐 서울, 대구, 부산 이런 식으로 위치 설정이 가능하고, 거기서부터 반경 몇 킬로 이런 것도 설정 가능하고요. 나이대, 성별, 그다음에 관심사 설정이 가능합니다. 상세 타겟을 그래서 관심사 설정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관심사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뭐 쇼핑에 관심이 있는 사람, 뭐 뷰티에 관심이 있는 사람, 책에 관심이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타겟한테 광고 노출시킬 거야 라는 설정이 가능한 게 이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논타겟팅에 관심사를 조금 더 해주는 형태로 광고를 많이 집행을 하시죠. 광고 예산이 많으신 분들은. 그 다음으로 노출 위치 설정이 있는데, 노출 위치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 노출 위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일단 처음에 노출 위치를 잘 모르실 때는 어드밴티지 플러스 노출 위치 추천, 이걸 자동이라고 하거든요. 자동 노출 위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동 노출 위치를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해드리고 있고요. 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 노출 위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동 노출 위치 활용하셔서 내가 원하는 광고 노출 위치만 집어서 광고를 집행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수동 노출 위치를 조금 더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불필요한 노출 위치에 내 광고가 노출되는 걸 원치 않거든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는 쉽게 말해서 노출이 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돈을 아낀다 라는 거는 결국 불필요한 노출을 줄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불필요한 노출을 노출 위치에서 많이 줄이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이제 예산, 일정, 노출 위치 설정이 끝나면 광고 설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광고 설정을 할 때는 여기 페이지랑 인스타그램 계정 설정해 주시고, 광고 설정에서 이제 이걸 누르시면 광고 만들기, 기존 게시물 사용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새로 만드실 분들은 광고 콘텐츠를 여기서 새로 만드시면 되고, 기존 게시물을 활용해서 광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존 게시물 사용 누르시면 되고, branded 컨텐츠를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루언서한테 협찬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그걸 이제 branded 컨텐츠라고 하죠. Branded 컨텐츠 광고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제 기존 게시물 사용으로 광고를 집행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이제 만들기 예시로 제가 보여드리면 기본 문구는 여기, 제목은 여기, 설명은 여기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인스타그램 피드에서는 설명이 빠져요. 그래서 여기 노출 위치 자리거든요. 여기서 이제 노출 위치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스토리, 인스타그램 스토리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여기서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행동 유도 버튼 여기서 골라주시면 여기 더 알아보기, 문의하기, 예약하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문구 쓰잖아요. 몇 퍼센트 할인, 선착순 몇 명, 우리 브랜드 설명 이런 것들을 적어주잖아요. 근데 내가 문구를 쓸 때 사실 A/B 테스트라는 거를 여기서 즉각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텍스트 옵션 추가, 제목 옵션 추가, 설명 옵션 추가 버튼 눌러서 여기서 A/B 테스트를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5개씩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5개씩 다 꽉꽉 채워주시면 페이스북이 이 광고 관리자가 문구, 제목, 설명을 조합을 해서 노출을 시켜주는데, 여기서 반응이 가장 좋은 거를 알아서 노출을 시켜주는 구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렇게 보시면 이제 광고 매뉴얼 설명이 끝났고요. 이제는 제가 직접 광고를 설정하는 매뉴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ds Manager, facebook.com Ads Manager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는데, 요거는 facebook.com Ads Manager 이렇게 들어오시면 요 화면이 나타나요. 요 화면이 나타나고, 자, 여기서 만들기 버튼 눌러주시고, 구매 유형은 뭐 경매 예약이 있는데 다 경매입니다. 예약은 여러분들은 예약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인들은 예약 못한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인지도 트래픽 참여 이렇게 있는데, 일단 가장 기본적인 광고는 트래픽입니다. 트래픽 캠페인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계속 버튼 눌러주시면 캠페인 설정 선택이 나와요. 뭐 추천 설정 나오고 수동 트래픽 캠페인 나오는데 전 수동을 할게요. 추천 설정은 이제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광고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준 기능인데 사실 저는 안 씁니다. 좀 기능이 좀 제한적이어서 저는 안 쓰고 수동 트래픽 캠페인 누를게요. 자, 이걸 누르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캠페인 이름 적어주시면 됩니다. 캠페인 이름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이트 방문자를 늘리고 싶다 하면은 링크 클릭 유도, 뭐 제품 A 제품 링크 클릭 유도 아니면 뭐 트래픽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캠페인 목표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아까 봤던 6개 있죠. 여기서 골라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나는 다시 뭐 생각해보니까 뭐 다른 게 더 나을 것 같아 이럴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골라주시면 되는 거고, 일단 트래픽으로 저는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B 테스트는 제가 잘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드밴티지 캠페인 예산, Campaign Budget Optimization이죠. 보통 여기서 많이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캠페인 예산 설정해 주시고 일 예산, 총 예산 골라주시면 되는데, 일 예산이랑 총 예산이랑 뭐가 다르냐면, 총 예산 같은 경우에는 캠페인 기간 동안 이 비용을 다 쓰는 건데 광고가 반응이 좋은 날이 있고 안 좋은 날이 있을 거잖아요. 광고가 반응이 좋은 날에는 총 예산 안에서 조금 더 비용을 많이 태워요. 예를 들어서 10일 동안 50만 원 쓰면 하루 5만 원이잖아요. 근데 오늘 광고 반응이 좋아. 10만 원 쓰는 거예요. 다음날 반응이 안 좋아. 그러면은 2만 원만 쓰는 거고, 다음날 반응이 또 좋아. 한 7만 원 쓰고, 이런 식이고, 1일 예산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5만 원을 쓰는데, 대신에 오늘 광고 반응이 좋으면 하루에 이 정도 12만 5천 원 정도만 딱 조금 더 쓰는 거고, 25% 정도. 광고 반응이 안 좋으면 25% 정도만 덜 쓰고, 이런 식으로 좀 비용을 페이스북 머신러닝이 왔다 갔다 알아서 하는 건데, 이 왔다 갔다 하는 변동 자체가 총 예산이 조금 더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총 예산을 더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광고 일정, 옵션에 광고 일정이 있는데 얘는 웬만하면 안 건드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잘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토요일, 일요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광고를 하고, 뭐 월요일은 광고를 끄고 이런 걸 설정할 수 있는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는 기본적으로 그냥 24시간 계속 켜 있는 게 가장 바람직해요.
그래야 머신러닝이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총 예산에 광고 일정 항상 게재 설정해 주시는 게 좋고요. 광고 세트 넘어가 주시고, 광고 세트는 보통 타겟하는 타겟팅을 조금 넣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A 제품 트래픽 언더바 뭐 관심사 타겟팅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편이거든요. 성과 목표를 보시면 이제 웹사이트로 넘길 거니까 저 웹사이트로 넘길 거고, 뭐 인스타그램 프로필로 넘길 수 있는데 인스타그램 프로필로 넘기는 건 사실 인스타그램 모바일 홍보하기에서도 가능하죠. 이건 인스타그램 모바일 홍보하기에서도 가능하고, 통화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쓰죠. 사이트로 넘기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성과 목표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링크 클릭수 극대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옵션 더보기에 청구 기준이 있습니다. 청구 기준 같은 경우에는 뭐 링크 클릭이 있고 노출이 있는데 이건 팁을 하나 드리자면 캠페인 이름이랑 가장 비슷한 거. 그러니까 우린 지금 트래픽 캠페인을 활용을 하고 있으니까 링크 클릭이 가장 이름이 비슷하죠. 링크 클릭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다이나믹 크리에이티브는 요즘은 잘 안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작 날짜, 종료 날짜 설정해 주시고, 광고에서 지출 한도 잘 안 쓰고요. 네, 타겟 관리, 여기서는 이제 관심사 타겟팅인 거죠. 그래서 위치 설정해주고, 그다음에 연령 설정해주고, 그다음에 언어, 한국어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Advantage Plus target, 이게 이제 상세 타겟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타겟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연령 설정하고 성별 설정하고, 그다음에 관심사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쇼핑에 관심 있는 사람, 여기 구매라는 게 있거든요. 구매에 관심을 보인 사람, 그러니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최소 아이쇼핑을 한 적이 있는 사람들을 타겟팅하겠다라는 게 이제 요 구매라는 거고요. 노출 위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동을 추천을 해드리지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동 노출 위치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다양한 노출 위치가 있습니다. 요거를 내가 구분할 수 있다, 특징을 잘 알고 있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광고 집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캠페인을 쓰느냐에 따라서 노출 위치도 달라지기 때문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를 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캠페인 설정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광고로 넘어와서 이제 광고는 이제 컨텐츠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뭐 A 콘텐츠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광고 만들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러 광고주 광고는 꺼주시고 미디어 추가 눌러서 이미지 추가, 이미지 아무거나 하나 당겨와 볼게요. 요걸로 쓰겠습니다. 이거 넣고 뭐 다음 누르고 최적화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모든 최적화를 선택해 주시면 얘가 광고에 맞춰서 알아서 최적화를 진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최적화 넣어주고 밑으로 내려가면 문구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1, 2, 3 넣어줄게요. 그럼 여기에 1, 2, 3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 보시면 지금 페이스북 피드 노출 위치 미리 보기 뜨고 있는 거고, 자, 인스타그램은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1, 2, 3에 지금 1만 보이고 있는 모습이죠. 제목이랑 설명이 안 보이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인스타그램은 이렇게 나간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스토리는 어떻게 나가느냐? 스토리는 이렇게 나간다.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이렇게, 페이스북 스토리는 지금 잘 안 나타나는데 여기도 뭐 이렇게 인스타그램이랑 똑같이 나간다 보시면 되고, 인스타 릴스도 이렇게 나간다 라는 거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행동유도 버튼은 이렇게 더 알아보기 이렇게 있어요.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거, 뭐 지금 주문하기 이런 것도 있으니까 눌러서 해주시면 되고, 뭐 예약 요청하기 이런 것도 있고요. 웹사이트 URL 넣어주시고, 웹사이트 URL 제가 아무거나 하나 넣어볼게요. 웹사이트 URL을 넣어주면, 자, 페이스북에서 봅시다. 자, 이렇게 유튜브 링크를 제가 넣었는데 유튜브닷컴이 나오죠? 나는데 유튜브닷컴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럴 때는 뭐 마케팅닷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여기 표시 링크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추적 웹사이트 이벤트 넣어주시면 이제 픽셀이라는 게 나오게 돼요. 페이스북 픽셀이 있으시면 픽셀 넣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동의하고 게시 눌러주시면 광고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말고도 뭐 인지도 이런 거 눌러주시면 캠페인을 다른 걸로 바꿔주면 광고 세트에서 뭐 빈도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참여 한번 볼까요? 참여? 참여로 가면 게시물 참여, 동영상 조회, 이벤트 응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그냥 각각의 캠페인으로 구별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묶여서 나와요. 지금 묶여서 나오는 형태이고, 잠재 고객 같은 경우에는 인스턴트 양식이라고 해서 우리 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 보다 보면은 전화번호 입력하고 이런 링크창 뜨는 거 본 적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만들어주는 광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DB 마케팅 하는 분들이 필요한 고객 DB를 따기 위한 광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픽셀이 있는 분들은 판매 캠페인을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DPA 광고, Dynamic Product Ad라고 하죠. 광고 콘텐츠가 너무 많아서 광고 설정이 조금 복잡하신 분들은 카탈로그 사용을 해서 모든 제품을 한 번에 광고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설정하실 수도 있고, 성과 목표에 전환, 웹사이트, 전환수 극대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통 전환수 극대화를 많이 활용을 하죠. 그래서 어떤 캠페인을 쓰냐에 따라서 성과 목표가 달라진다. 결과당 비용 목표, 기여 설정, 청구 기준 이런 것들이 달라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캠페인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고요. 캠페인까지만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캠페인이라는 거는 광고의 목표를 설정하는 영역입니다. 광고의 목표를 설정하는 영역에서 왜 광고를 집행하는지, 이 광고에 돈을 쓰는 이유는 무엇인지 이런 거를 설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광고나 마케팅을 할 때 가장 먼저 설정하는 게 목표, KPI잖아요. 그거를 설정하는 영역이 캠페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설정이 가장 간단하기 때문에 가장 쉽게 넘어가시는 부분인데 사실 가장 많이 고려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보시면 캠페인에 이렇게 아까 6가지가 있었죠. 그 6가지를 골라주시면 서브 캠페인으로 이렇게 6가지를 골라주실 수가 있거든요. 요건 이제 캡처를 해놓으시고 여러분들의 광고 목표가 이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있는 캠페인들을 골라서 광고를 집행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를 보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추천해드리는 캠페인으로는 이제 트래픽, 랜딩 페이지 조회, 인스타그램 프로필 방문, 참여, 동영상 조회, 잠재 고객, 인스턴트 양식, 판매, 전환, 카탈로그 판매 요렇게 1, 2, 3, 4, 5, 6 6가지 캠페인을 가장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광고를 집행을 할 때 이런 니즈가 있을 때 이런 캠페인을 활용을 하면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